안녕하세요. 차량 출고를 도와주는 남자 김준섭 과장 인사드립니다. 23년도 페이스리프트, 즉 부분 변경 예정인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 소량의 재고들로 좋은 프로모션을 보여주는 차종들이 있습니다. 그중 오늘 차량은 바로 BMW X6 30d 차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조건임을 알기 때문에 시장금리가 상향된 시점에서도 꾸준한 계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딜러사마다 조금씩의 조건 차이가 있고 원하시는 색상, 즉 귀한 색상을 좋은 조건으로 따로 진행하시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하여 준비했습니다. SUV의 선호도가 굉장히 올랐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의 거주성이 좋은 차량과 디자인이 이쁜 차량을 선호하시곤 합니다. 대형 SUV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의 협소함을 느끼긴 어렵겠지만 X6의 디자인은 C필러 라인이 깎여있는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2열 헤드룸은 다소 협소할 수 있습니다. 거주성이 좋은 차량인 만큼 실내 편의 옵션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고급 가죽인 메리노 가죽 시트가 적용되며 2열 sunblind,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이용 가능합니다. 차량 제원 살펴보겠습니다. 48V mild hybrid가 적용된 twin power 터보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됩니다. 약 3000cc의 배기량, 286마력, 66.3토크, 21인치 휠, 공차 중량 2310kg으로 제로백 6.1초를 보여줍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인해 정차 시에도 기존 디젤에서 느낄 수 있었던 진동 및 떨림은 느낄 수 없습니다. 거기다가 모터가 엔진에 간섭하여 출력도 상향되었습니다. 볼륨감 있는 차체와 날카로운 캐릭터 디자인 덕분에 스포티한 이미지를 느낄 수 있으며 한층 더 젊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경쟁 차종인 Q8, GLE와 비교 시에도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가장 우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경쟁 차종 중 현재 가장 좋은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선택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차량 디자인 매력 포인트로는 그릴에 불빛이 나는 iconic glow, BMW의 상징이 돼버린 레이저 라이트 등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실 BMW라고 하면은 fun driving 이미지가 강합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직선도로에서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만 아무래도 코너링 부분에서는 불안정한 느낌이 다소 있을 수는 있습니다. 완전한 fun driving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Adaptive M 서스펜션이 적용된 X6 M50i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원하시는 색상과 좋은 프로모션으로 출고해드릴 수 있는 재고는 준비되어 있으니 연락주셔서 원하시는 색상 말씀해주시면 가장 좋은 할인으로 견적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프로모션 1600만원 이상이오니 참고해주시고 꼼꼼한 검수 및 작업을 마치고 즉시 출고 받고 싶으시면 상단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됩니다. 단저 섭과장은 딜러 영역인 현금 할부는 취급하지 않으며 리스렌트 두 가지 상품만 취급하고 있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